오늘은 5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어제 교자시 예배에서 영어 공부는 못하고 왔지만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깨끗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매일 묵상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게다가 <laughs> 제가 꽂아 놓거든요. 교자시에서 봐. 민었죠 인숙이 15장 읽겠습니다. 희생제사. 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땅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소떼나 양떼 가운데서 제물을 골라 죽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주를 기쁘시게 하는 향기를 드리게 될 것이다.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드리든 자원에서 바치는 제물을 드리든 너희가 지키는 여러 절기에 드리는 범죄나 희생제를 드릴 것이다. 죽게 재물을 드릴 사람은 고운 가루 10분의 1에바에 기름 40, 4분의 1 흰을 반죽한 곡식 재물을 함께 죽게 바쳐야 한다. 번제나 희생제에 드리는 재물이 어린 양한 마리면, 부어드리는 재물로는 4분의 1 흰의 포도주를 준비해야 한다. 재물이 수량 한 마리면, 곡식 재물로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바에 기름 3분의 1 흰을 반죽한 것을 준비해야 하며, 부어드리는 재물로는 3분의 1 흰의 포도주를 준비해야 한다. 그것들을 재물타는 향기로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제사로 드려라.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하거나 죽게 화목제사를 드리려고 하여 본제물이나희생제물로 수송아지를 준비할 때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의 기름 반 흰을 반죽한 곡식재물을 그 수송아지와 함께 가져와야 하고 부어드리는 제물로는 포도주 반 흰을 가져오면 된다. 이것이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제물타는 향기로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제사가 될 것이다. 수조 한 마리나 새당한 마리나 양떼나 염소 떼 가운데서 작은 짐승 한 마리나 이렇게 한 마리씩만 바칠 때에는 위에 말한 것과 같이 해야 한다. 그러나 너희가 준비하는 것이 한 마리가 넘을 때에는 그 수요에 따라서 함께 드리는 제물의 수도 많아질 것이다. 누구든지 본토에서 난 사람들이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향기로 불살라 바치는 재물을 가져올 때에는 위에서 말한대로 해야 한다. 너희 가운데 몸부쳐 사는 외국인이나 대대로 너희 가운데 섞여 사는 사람들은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향기로 불살라 바치는 재물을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것과 똑같이 그렇게 하여야 한다. 회중에게는 너희에게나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에게나 같은 윤례가 적용된다. 이것은 요, 오고는? 세대에 언제나 지켜야 할 규례이다. 외국인들도 주 앞에서는 너희와 같을 것이다. 같은 법과 같은 규례가 너희에게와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에게 함께 적용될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야 내가 너희를 데리고 갈그 땅에 너희가 들어가면 너희는 그 땅에서 난 양식을 먹게 될 터인데 그때에 너희는 주께 헌납물을 드려야 한다. 너희가 처음 거두어 드린 곡식으로 만든 과자를 헌납물로 드려라. 그것을 타작 마당에서 타작한 헌납물로 드려라. 너희가 처음 거두어 드린 곡식에서 떼어낸 헌납물을 너희 대대로 주께 드려라. 너희가 실수하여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실천하지 못하였을 때곧 주께서 모세를 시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주께서 명하신 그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로 실천하지 못하였을 때 그것이 회중이 모르는 가운데 실수로 저지른 것이면 온 회중은 수성하지한 마리를 번재물 고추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향기로 불살라서 바치고 거기에 딸린 곡식재물과 부어드리는 재물도 규례대로 드려야 한다. 또 수뎀수 한 마리를 속지재물로 드려야 한다. 이렇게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들은 속죄를 받게 된다. 그것은 실수로 저지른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실수로 잘못을 저질렀으니 죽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과속죄제물을주 앞에 가져와야 한다. 모든 백성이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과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 함께 용서받게 될 것이다. 만일 한 개인이 실수로 잘못을 저질렀다면 그는 일년된 암염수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주 앞에서 실수로 지은, 죄를 지은 그 사람의 죄를 속해줘야 한다. 제사장이 그의 죄를 속해주면 그는 속죄를 받게 될 것이다. 실수하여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그가 본토 출신 이스라엘 자손이든 그들 가운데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든 같은 법이 적용된다. 그러나 본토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은 주를 모독한 것이므로 그런 사람은 그의 백성 가운데서 쫓아내야 한다. 주님의 말씀을 경멸하고 그의 명령을 어겼으므로 그런 사람은 반드시 쫓아내야 한다 자기의 죄는 자기가 짊어져야 한다 안식일에 일을 한 사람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있을 때였다 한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 들켰다 나무하는 일을 본 사람들은 그를, 그를 모세와 아론은, 아론과 온 회중에게로 데리고 갔다 그에게 어떻게 해야 한다는 명확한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를 그냥 가두어 두었다 그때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온 회중은 짐 밖에서 그를 돌로 쳐야 한다. 그래서 온 회중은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를 짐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 죽였다. 옷자락에 다는 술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대대손손 옷자락 끝에 술을 만들어야 하고 그 옷자락 술에는 청색 끈을 달아야 한다. 너희는 이 술을 볼수 있게 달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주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실천할 것이다.그래야만 너희는 마음 느끼는 대로 따라가거나 너희는 내 좋은 대로 따라가지 아니할 것이고 스스로 세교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그리고 너희가 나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실천할 것이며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것이다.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이끌어내었다내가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16장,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가 반기를 들었다. 그는 고아세 손자이며 레위의 증손이다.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루우벤의 손자이며 벨렛의 아들인 온도, 고라와 합세하였다. 그들이 모세를 거역하여 일어서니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250명의 남자들이 합세하였는데 그들은 회중의 대표들로 총회에서 뽑힌 이들이었으며 잘 알려진 사람들이었다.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여 모여서 항의하였다.당신들의 분에 넘치는 일을 하고 있어 온 회중 각자가 다 거룩하고 그들 가운데에 주께서 계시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주의 회중 위에 군림하려 하오.모세가 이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기도하고 나서 고라와 고라가 데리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내일 아침에 주께서는 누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누가 거룩하며 누가 그에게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실 것이다. 주께서는 친히 택하신 그 사람만을 주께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여라 너희들 고라와 고라가 데리고 있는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지고 나오너라. 내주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거기다가 향을 피우도록 하여라. 그때 주께서 한 사람을 택하실 것이다. 그가 바로 거룩한 사람이다. 레위의 자손이라고 하는 너희야말로 분에 넘치는 일을 하고 있다. 모세가 고레아에게 말하였다. 너희 레위의 자손은 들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구별하셔서 주께로 가까이 나오게 하셨다. 그리고 주의 성막기를 하게 하셨다. 그뿐만 아니라 너희를 회중 앞에 세워 그들을 돌보게 하셨다. 그런데 이것이 너희에게 부족하단 말이냐? 주께서는 너희 모든 동료 레위의 자손을 너와 함께 주께로 가까이 불러내셨다. 그런데 이제 너희는 제사장직까지도 요구하고 있다. 그러므로 너와 너의 무리가 결속한 것은 주를 거역하는 것이다 짓이다. 아론이 어떤 사람인데 감히 그를 거역하여 불평을 한단 말이냐 모세는 또 사람을 시켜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불렀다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가지 않겠소 우리를 젖과 꿀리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이는 것으로도 부족하단 말이오 이제 당신은 우리 위에 군주처럼 군림하기까지 할 셈이오 더욱이 당신은 우리를 젖과 꿀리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지도 못했소 바깥 포도원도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지 못하였소. 당신은 이 사람들의 눈을 뺄 작정이요. 우리는 못 가오. 모세는 몹시 화가 나서 죽게 아래였다. 저 사람들이 바치는 재물은 바라보지도 마십시오. 저는 저 사람들에게서 낙이 한 마리도 빼앗은 일이 없습니다. 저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에게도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모세가. 고라에게 말하였다. 너와 너의 모든 무리는 내일 주 앞에 나오너라. 너와 그들과 아론이 함께 설것이던 각자 자기의 향로를 들고 그 안에 향을 담아가지고 주 앞으로 나와야 한다. 각자가 향로를 가지고 오면 향로는 모두 250개가 될 것이다. 너와 아론도 각자 향로를 가져와야 한다. 그래서 각자 자기의 향로를 가지고 와서 거기에 불을 피우고 그 안에 향을 넣어서 회막 거기에 섰다. 모세와 아론도 함께 있었다. 고라는 온 회중을 모두 회막어기에 모아 두 사람과 대결하게 하였다. 갑자기 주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났다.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따로 떨어져라. 내가 그들을 순식간에 없애버리겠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땅에 엎드려 부르짖었다. 하나님, 모든 육체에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어찌 온 회중에게 진노하십니까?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회중에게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 거쳐 가까이에서 떠나라고 하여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도 그를 따랐다. 그는 회중에게 경고하였다. 너희는 이 악한 사람들의 장막에서 물러서거라. 그들에게 딸린 어느 것 하나도 건드리지 말아라. 건드렸다가는 그들이 그들의 죄에 휘말려 함께 망할 것이다. 그러자 회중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 거쳐 주변에서 물러섰다. 다단과 아비람은 밖으로 나와서 그들의 장막 어기에 섰다. 그들의 아내와 아이들과 어린 것들도 함께 섰다. 그때 모세가 말하였다. 너희는 이제 곧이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을 하도록 주께서 나를 보내셔서 된 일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죽는다면 곧 모든 사람이 겪는 것과 같은 죽음으로 죽는다면 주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다. 그러나 주께서 너희가 듣도 보도 못한 일을 시켜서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에게 딸린 모든 것을 삼켜 그들이 산 제로 스롤로 내려가게 되면 그때 너희는 이 사람들이 주를 업신여겨서 벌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딛고선 땅바닥이 갈라지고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집안과 고라를 따르던 모든 사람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그들과 합세한 모든 사람도 산채로 수월로 내려갔고 땅은 그들을 덮어버렸다. 그들은 이렇게 회중 가운데서 사라졌다. 그들의 아성 소리에 주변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이 우리 마저 삼키려 하는구나 하고 소리치며 달아났다. 죽께로부터 불이 나와 향을 바치던 250명을 살라버렸다. 향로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레아살에게 일러서 불탄 자리에서 향로들을 모으게 하고 타다 남은 불은 다른 곳에 쏟게 하여라. 이 향로들은 아무나 만져서는 안 된다. 그 향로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죄를 짓고 목숨을 잃었지만 그 향로는 그들이 주 앞에 드렸던 것으로 이미 거룩하게 된 것인 만큼 향로를 망치로 두들겨 펴서 제단에 씌우도록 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것이 경고가 될 것이다. 제사장 엘레아살이 불에 타 죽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던 그노탕료도를 거두어다가 망치로 두들겨 펴서 제단 위에 씌었다. 엘라살한 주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다 하였다. 그렇게 이, 그가 그렇게 한 것은 아론 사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절대로 주 앞에 가까이 가서 분양할수 없다는 것과 누구든지 그렇게 하였다가는 고라와 그와세 합세하였던 사람들처럼 된다는 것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상기시키려 한 것이다. 아론이 백성을 구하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항거하면서 당신들이 주의 백성을 죽였소 하고 말하였다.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규탄할 때에 모세와 아론이 회막 쪽을 바라보니 회막에 갑자기 구름이 덮이고 주의 영광이 거기에 나타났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으로 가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두 사람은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그들은 내가 순식간에 없애버리겠다. 이 말을 듣고 두 사람이 땅에 엎드렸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였다. 형님께서는 향로에 재단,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빨리 회중에게로 가서 속죄의 예식을 베푸십시오. 주께서 진노하셔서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말을 듣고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갔다. 백상 사이에는 이미 연병이 번지고 있었다. 아론이 백성에게 속죄의 예식을 베풀었다. 아론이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 사이에서니 재앙이 그쳤다 이 연병으로 죽은 사람이 14,700명이나 되었다 이것은 고라의 일로 죽은 사람 수는 뺀 것이다 재앙이 그치자 아론은 회막 어귀에 있는 모세에게로 돌아왔다 아멘. 음엔 16장까지 읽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천원의 아침밥 먹고 음, 오늘은 오전 근로 한세시간 있고 다음에 3시부터 수업 하나 있습니다. 오늘도 수요일에 있고요. 다들 구타로 보내십시오. 오늘 오후에 비 온대요. 우산 챙기시길.